안녕하세요, 즉석왕입니다. 네, 오늘은 저번에 오만 이천 원이 당첨돼 가지고 이번에는 오만 이천 원을 이제 천 원짜리 백 회차로 바꿔봤습니다. 그래서 한번 오늘도 인생 역전을 위해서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한번 끌고 볼게요. 천 원. 스타트가 좋네. 혹시나 제가 놓치고 지나가는 게 있으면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제가 잘 놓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주의 깊게 보고 있긴 하는데 놓칠 것 같아서 <clears throat> 오늘도 또 놓칠 것 같아서. 구, 천 원, 천 원. 백 회차가 지금 이제 벌써, 어, 구십이 퍼센트가 됐더라고요, 출고율이. 그래서 근데 일 등은 두 매가 남았어요. 일 등 두 매가 남았으니까, 그러니까 한 팔 퍼센트 안에 일 등 두 개가 남아있는 거죠. 그래서 확률이 엄청 높다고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사볼 생각입니다. 백, 그 다음 회차로 넘어갈 때까지는 이미 그 가게에서는 다음 회차를 팔고 있긴 한데 아직 백 회차를 팔고 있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백 회차를 일단 사봤는데 오, 오천 원. 저는 그래도 이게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하거든요. 아무리 열 개가 남아있고 새 거여도 팔 퍼센트 안에 일 등 두 개? 이게 훨씬 더 높다 생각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요걸로 바꿔봤습니다. 그리고 이후에 이거 여기서 나오는 이제 당첨 복권도 다시 백 회차로 바꿀 예정입니다.
천 원, 천 원. 그리고 제가 저번에 받았던 이 <laughs> 글깨, 요걸로도 한번 끌고 볼게요. 또 안 하면은 또 섭섭하니까. 제가 사실 장비가 엄청 많아요. 장비가 엄청 많거든요. 그냥 인터넷에 있는 장비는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한번 요걸로도 한번 끌고 볼게요. 이것도 잘 긁히네요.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양면용으로 되어 있는 건데 이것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로도 한번 끌고 볼게요. 여긴 얇거든요. 약간 칼처럼. 여기는 조금 면이 넓지가 않아서 끌기가 힘드네요. 천 원. 여기가 좀 뭉툭하게 좀 커가지고 이쪽으로 좀 끌어야 될 것 같아요. 약간 노처럼 엄청 넓고 쫙 끌기가 좋은 것 같아요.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천 원. <coughs> 당첨이 안 됐고 반대로는 안 끊기네. 요렇게 끌고 볼게요. 천 원. 아, 그리고 저번에 댓글로 보니까 제가 알파벳을 그 공부를 했었잖아요. 여기, 여기 보이는 이 알파벳, 요 알, 요 알파벳 있죠. 요거를 공부를 했었는데 댓글로 어떤 분이 다 알려주시더라고요. 이미 알아보신 분이 있나 봐요. D, 알파벳 D가 천 원이고 X가 오천 원, 그리고 N이 만 원 이렇게 나오는데 일 등이랑 이 등은 랜덤이래요. 알파벳이. 어떤 분이 얘기를 하셨는데 또 어떤 분은 또 랜덤이라 그러고 또 어떤 분은 또 U나 J라 그러고 뭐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. 제가 들은 바로는 그래요.
천 원. 제발 오억이 돼야 될 텐데 그 팔 퍼센트 안에 일 등 두 개가 저한테 와야 될 텐데. 하... 제가 지금 이 오늘 토요일인데 이 일 끝나고 온 거거든요. 천 원. 일 끝나고 바로 와서 이제 끌고 있는 거라서 굉장히 몸이 힘듭니다. 솔직히 말해서. 오늘 엄청 바빴거든요. 엄청 피곤한데 그래도 한번 끌고 자보려고 방송을 켜봤습니다. 천 원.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끌개도. 천 원. 이거, 이것도. 이거는 제가 별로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제 방송을 저 그 올리고 나서 영상을 제가 한번 다시를 봐요. 다시 보기를. 근데 이것도 소리가 좀 괜찮더라고요. 그러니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소리가 꽤 괜찮아요. 삭삭삭삭 하는 게. 그러니까 저는 좀 답답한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소리가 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좀 괜찮은 것 같다라고 생각이 또 들었어요. 또 생각이 약간 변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유튜버들이 많이 쓰나 봐요. 다른 유튜버 분들이 이것도 많이 쓰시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육 번. 이게 당첨이 많이 나오는 그런 번호나 아니면은 그런 부분이 있나요? 제가 듣기로는 이, 이 통으로 된 거 한 묶음이 이십만 원이잖아요. 비닐을 안 뜯은 통으로 된 거. 근데 거기서 한 삼분의 이 지점? 그 삼분의 이 지점이 조금 좋은 게 많이 나온다 라고 들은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그냥 뇌피셜일 수도 있지만 많이 긁어본 사람들한테 들어본 바로는 삼분의 이 지점이 조금 잘 나온다 라고 들어본 것 같습니다. 이거. 그래서 그게 맞는지 저도 궁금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번호가 지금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백육십구 번이잖아요.
이 <clears throat> 삼분의 이 지점이 한 대충 백사십, 백사십 번대에서 이백 번대, 이게 한 묵, 한, 한 권 통으로 이제 된 게 이백 장이거든요. 그래서 백사십 번대에서 이백 번대 이거를 구매를 하려고 노력을 해요, 저는. 왜냐면 여기서 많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삼분의 이 지점에서 진짜 그런가 하고. <clears throat> 뭐 물론 당첨되는 사람들은 <clears throat> 어떻게든 당첨이 되겠죠. 뭐 어떻게든 사든 간에. 뭐 친구가 줬든 뭐 어디서 이벤트를 뭐 뿌려가지고 거기서 뭐 하나 끌었는데 당첨이 되든 될 사람은 되더라고요. 근데 저는 뭐 그렇게라도 당첨이 되고 싶으니까 천 원 일단 그렇게 해보는 건데 <clears throat> 진짜 안 나오네요. 어떻게 매수가 점점 일 등 당첨 매수가 점점 줄어들잖아요. 어떤 사람이 당첨되는 걸까 싶기도 해요. 참 저처럼 이렇게 끌다가 당첨되는 거겠죠? 일반 시민들이. 참 놀랐습니다, 그런 게. 저는 근데 주작이라고는 생각은 안 해요. 이게 조작이다. 뭐, 뭐, <clears throat> 뭐 직원이 뭐 당첨돼가지고 그거를 가져간 거다. 이렇게는 생각은 안 해요. 왜냐면 유튜브도 그렇고 가게를 이제 있으면은 사람들이, 손님들이 이제 이거를 많이 사잖아요. 그러면은 그걸 끓는 사람들을 보면, 아, 저 중에서 누가 되긴 됐구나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왜냐면 많이 사니까 사람들이. 그러니까 당첨이 됐겠지라는 생각을 해요. 이게 조작, 조작으로 막 누가 뭐 빼가고 이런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. 음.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제가 어떤 분이 얘기를 해가지고 마이크를 가져와 봤습니다. 마이크. 이거거든요. 제 마이크가. 이게 로지텍에서 나온 예티라는 건데, 제가 마이크를 <clears throat> 드디어, 드디어 쓰게 됐습니다. 원래는 뭐였냐면, 원래는 그냥 핸드폰, 그냥 핸드폰 동영상을 켜고 그냥 말을 했었어요. 그러면은, 어, 이 음정이 제대로 안 들어가요. 약간 멀리서 말하는 듯한 느낌? 그런 게 돼가지고. 근데 이런 마이크를 쓰면은 수음이 되게 좋아서 정확하게 딱 말을 잡죠.
그래서 아마 더 선명하게 들리실 거예요. 아마 이게 이, 이 마이크가 가수분들이 많이 쓰는 마이크긴 한데, 아니면 방송하시는 분들이나, 그래서 아마 더 잘 들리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. 집에 그냥 굴러다니는 건데 사실 어, 어떤 분이 댓글로 목소리가 작아요 라 그래가시, 그러셔서 제가 한번 꺼내봤습니다. 괜찮으면은 계속 쓰고 이상하면은 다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저번에 십만 원을 끌었잖아요. 처음으로. 동영상 길이가 이십 몇 분이 나오는 거예요. 너무 길어가지고 업로드가 너무 힘들어요. 아, 딱 오만 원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오만 원은 딱 십 분 정도 나오거든요. 동영상 길이가. 너무 긴 것 같아요. 너무 길어. 깜짝 놀랐어요. 와, 근데 오천 원짜리도 안 나오네. 만 원짜리도 안 나오고. 너무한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안 나왔죠. 안 나왔습니다. 와, 너무한다 진짜. 얼마인지 한번 정산을 해볼게요. 삼천 원, 사천 원, 육천 원, 칠, 팔, 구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만 오천 원, 오천 원, 이만 원이네요. 오만 이천 원에서 이만 원. 오늘은 반타작도 안 나왔네요. 아, 너무 안 나온다 진짜. 너무 슬픕니다. 이 이만 원을 다시 가서 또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됐고요. 인생 역전은 또 실패한 것 같아요. 오늘은 그래도 이 도구도 바꿔보고, 그리고 마이크도 또 바꿔보고, 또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그런 날이었습니다. 저는 그리고 아직 토요일이라서 그 로또 추첨하기 전이거든요, 지금이. 그래서 로또도 한번 사봤어요. 로또도 사긴 했는데, 제가 로또도 이, 이렇게 사긴 했는데, 일단은 어떻게 될지 당첨되면 또 즉석 복권을 바꿔서 오겠습니다. 추가로. 하, 오늘도 인생 역전 실패했습니다. 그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